안녕하십니까. 우라클의 최우락입니다. 우락클 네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범죄도시입니다. 며칠 안 있으면 범죄도시 두 번째 이야기가 곧 상영이 될 예정인데, 저는 두 번째 이야기를 이렇게 홍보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 첫 번째 범죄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범죄도시가 처음에 이렇게 영화관으로 풀렸을 때 이게 과연 흥행이 될까 했는데 흥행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장첸이라는 조선족 그 대장으로 나왔던 윤계상 배우님의 SNS에 이런 글이 떴습니다. 마음이 사무치면 꽃이 핀다. 느낌이 오죠. 정말로 마음이 사무칠 때까지 노력을 했고 애썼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범죄도시라는 영화로 꽃이 폈다는 얘기인데, 제가 이 SNS를 살짝 봤을 때 이 문구를 어디서 본 적이 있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죠. 어디에서 봤지? 꿈은 간절하게, 박노해 시인이 적은 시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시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 읽어드릴까 합니다. 꿈은 간절하게, 박노해. 꿈을 꾸는 것처럼 쉬운 게 있을까? 꿈을 품는 것처럼 중한 게 있을까? 꿈을 입으로 꾸면 꿈에 지나지 않지만 꿈을 몸으로 꾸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 꿈을 혼자 꾸면 꿈에 지나지 않지만 꿈을 함께 꾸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 꿈을 반짝 꾸면 꿈에 지나지 않지만 꿈을 끝까지 꾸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 간절하게, 절실하게, 끈질기게. 마음이 사무치면 꽃이 핀다. 이 시의 마지막 구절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이 시를 다시 한번 찾아보고 이 중에 간절하게, 절실하게, 끈질기게, 이걸 줄여서 간절끈이라고 제가 나름대로의 구호를 정해가지고 열심히 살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간절하게, 절실하게, 끈질기게 무언가 추구하는 것이 있습니까? 저는 지금 제 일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 MZ세대다 여러 가지 세대에 대한 자기주장도 나오고 이름도 나오고 있는데, 단순히 맛보기식으로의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간절하게, 절실하게, 끈질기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을 만한 무언가를 찾으시길 바라고, 그리고 찾으셨다면, 그리고 아직 못 찾으셨다면 현재 일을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우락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